대한민국 최초로 택시 완전 공영제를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브라질의 꾸리치바라는 생태도시에는 공영제 버스가 순환해서 다닙니다. 그거를 모방해서 했던 게 이명박이가 환승제도 만들고 준공영제 만든 거예요. 그러나 브라질에 있는 운수노동자는 행복하고 승객들, 시민들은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아닙니다. 이승만 정권부터 윤석열 정권까지 운수정책이 바뀐 적이 없고 오히려 국민들 세금 갖다가 운수 자본가들한테 바친 놈들이 정치꾼들입니다. 왜냐면 이것은 폭력입니다. 생산수단을 공공성 있는 것을 사인들한테 맡기고 개인택시 정권의 하수업품으로 넘기고 이런 부분을 서울시에서 국가세금으로 개인택시는 육천만 원 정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이런 사기업, 정부길의 하수인 똘마니, 정승호, 정부기를 제가 이 목숨 다하는 날까지 완전히 망가뜨리고 명예는 추락시킬 겁니다. 대한민국 택시 제도는 이제 완전 공영제로 가고 개인 택시는 완전 공영제로 가고 하루 네 시간 근무해서 한 이백만 원 받기를 원해. 옛날에는 이게 면허값이 얼마냐고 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기업인 동그룹을 박살나기 위해서는 택시 제도를 신고제로 해서 자기가 잠시 쉬는데 학생들이 알바하고 이런 업으로 갈 수 있도록 세상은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모순 때문에 역사가 이행이 되고 있고 모든 생산수단과 탐욕을 버리고 공유할 건가 사유할 건가 싸움이 벌어집니다. 영국의 산업혁명 이후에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봉건주의 모순과 기득권과 싸움이었습니다. 지금도 지구촌에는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자본주의 모순 때문에 발생이 돼요. 그리고 인간끼리 폭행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시오니즘이 나온 거고, 그래서 팔레스타인의 유대 왕국을 세우려고 했던 게 시오니즘. 그들이 시오니즘 회의에서 세상을 돈으로 만들겠다고. 국가가 있으면 프리메이슨을 둬서 자기 말 잘 듣는 대통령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땅은 이승만 같은 프리메이슨이 있고, 현재는 윤석열이 같은 미국의 딸랑이 프리메이슨이 있는. 우리는 법을 뛰어넘어서 방영환 열사가 주장했던 인간이 해방되는 그런 세상을 가야지, 일개 운수 자본가 정부리 같은 건 하수인하고는 싸울 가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법대로 하니까 우리는 법을 뛰어넘어서 택시 제도를 허가제에서 신고제로 만드는데 국회 민주당 이재명이 말 안 들으면 정치권 쫓아내고, 윤석열이 말 안 들으면 대통령 쫓아내서라도 택시를 신고제에서 동그룹이 해체되는 수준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시민대책위는 이 땅의 민주노조 운동이 죽어 있다고 생각해서 이 운동을 통해서 거대한 횃불이 되기를 바란 다음에 시민대책위를 세웠습니다. 민주노조의 원칙을 지키고 왜 시대와 정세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투쟁이 올곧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채근하기 위해서 선봉에서 싸우기로 했습니다. 택시 사장들 국가 보조금 떼어처먹고 택시 노동자 갈취하고 노동 탄압하고 부당행위하고 그런 부분도 신문을 내서 다 국민들이 알 수 있게끔 이 택시 사장님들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암적인 존재인지를 낱낱이 밝혀서 고개도 쳐들고 다니지 못하도록 할 것. 저도 역시 도움그룹에서 근무했습니다. 방영환 동지가 투쟁할 때 저는 그냥 아는 사람 통해서 운동 안 하는 조건으로 근무를 잠시 했습니다. 그때 만난 게 방영환 동지였습니다. 그리고 양천경찰서 여기 양천구 국회의원 이용주하고 방영환이 친구고 그 덕에 민주노총이 노동센터 내는 거 뺏겨서 방영환이가 양천구 노동센터 운영위원이었어요. 자기네 기관에 있던 사람이 죽었는데 양천구청장 오지도 않고 이용주 새끼 오지도 않는데 이런 부분도 다 까발려야 됩니다. 정부 길이는 각오해야 될 거예요. 순복음교회 가서 예수님이 어떻게 가르쳤는지 똑바로 하고 순복음교회 가서 장로를 면탈해라고 하는 집회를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우리 동지들 한 사람 한 사람 손잡고 이 역사를 바꾸는, 세상을 바꾸는 그런 투쟁으로 만들기. 우리가 방영환 동지 월급제 만들어달라고 그런 하소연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한 또 한 번 느끼게 되는 강연이었습니다. 연설이 아니고. 우리 선배님들하고 이렇게 할 때마다 너무 많은 걸 배운 것 같습니다. 너희가, 저희가 너무 밑그림을 작게 그리고 있고 하는 것이 너무 부끄럽고, 우리 선배님들이 원하는 그런 세상으로 가기 위해서 저희가 뒤따라야 되는데 그 뜻을 아직까지도 따라가지 못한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이후에 우리 김장민 동지가 계속해서 결합하면서 그 뜻을 이어받아서 반드시 방금 우리 오기환 선배님 얘기하신 대로 공영제도 만들고, 그리고 어, 민주노조의 기풍을 새로, 새롭게 세우는 그런 역할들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쳐보겠습니다. 열사의 염원이다! 완전 공영제 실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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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바로 공영제를 할 때만이 완전 월급제가 시행되기 때문에 공영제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아까 완전 월급제를 탓했기 때문에 제가 차마 이렇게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살인예비, 명예훼손, 집회방해, 정승호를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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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임금체불, 임금착취, 정승호를 구속하라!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 살인기업 동원그룹 정부기를 엄벌하라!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